너 찍는 방식을 설명해 줄 수 있어? <laughs>
수학은 일단 1번이랑 2번은 거의 없고 4번이랑 5번은
뭐 그게 다야? <laughs> 그게 다야? <laughs> 너만의 방식이 있었구만. <laughs> 자, 여기 나와 있는 거는, 자, y는 fx라고 써 있고 x-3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15 이렇게 식이 나와 있고, 문제에서는 기울기 구하라 그랬고, 자, 여기에서 필요한 거는 기울기 구하는 식이에요. 기울기 구하는 식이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거든요. 그래서 앞에서 뭐 문제가 나와 있었겠지만 좌표를 알아야지 x의 증가량이랑 y의 증가량을 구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자, 먼저 F3을 먼저 봤을 때 F3은 여기다가 3 대입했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게 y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좌표로 쓰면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3, F3. 이게 좌표야. 자, 그러면은 이제 이번에는 얘를 넣겠죠? F-2도 y겠죠? 얘도 좌표로 표시하면 그럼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2, F-2가 좌표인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x의 증가량을 구하면 돼요. 얘에서 얘 빼면 되니까요. 그러니까 3 마이너스 마이너스 2가 되는 거고, 그럼 얘에서 얘를 빼도 되겠죠. 그럼 F3 마이너스 F-2라고 쓰면 이게 y의 증가량이 되는 건데 얘가 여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마이너스 15로 바꾸면 되죠. 그러니까 분모는 5분의 분자가 마이너스 15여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해되실까요? 네. 이런 방식으로 하시는 거예요. 자, 설명을 해볼게요. 지금 나눠드린 거. 자, 여기가 이제 마지막 단원이에요. 2학년 1학기 1차 함수와 1차 방정식. 네, 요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무슨 얘기냐면 1차 방정식이 1차 함수랑 똑같은 거다 라는 거를 얘기하고 싶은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앞에서 배웠던 연립방정식을 생각하죠. 그래서 ax 플러스 by는 c 이렇게 나오는 거나 a-x 플러스 b-y는 c- 뭐 이렇게 나오는 게 있잖아요. 근데 어차피 여기 나와 있는 예시를 보게 된다면 얘도 보니까 뭐가 있어요?
X가 있고 y가 있고 등호가 있잖아요. 네. 1차 함수도 뭐가 필요해요? X, Y 등호가 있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1차 방정식이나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이나 1차 함수는 같은 말이다. 그러면은 얘를 y 눈으로 바꿔주면 얘를 넘겨서 by는 마이너스 ax 플러스 c에다가 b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b분의 ax 플러스 b분의 c. 자, 이런 식으로 쓰면 우리는 이걸 y 눈으로 고친 걸 1차 함수라고 얘기하니까 이렇게 쓰면 그냥 우리는 방정식이라고, 미지수가 두 개는 방정식이라고 얘기하면 되고, 이렇게 쓰면은 1차 함수라고 그냥 얘기를 하시면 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는 같은 말이라는 걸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그럼 거기에서 그럼 우리는 연립방정식에서 얘랑 얘랑 계산해가지고 우리는 x가 몇이고 y가 몇인 거를 구하잖아요. 그러면은 그거를 함수라고 생각했을 때에는 얘도 직선이고 밑에 있는 얘도 직선이니까 직선과 직선이 만나서 생기는 이 교점이 연립방정식을 해서 구한 xy 값이 된다고요. 네. 그래서 그 의미만 이제 아시면은 문제를 푸는데 크게 문제될 건 없어요. 그래서 그런 의미를 알고 계셔라 라고 얘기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저번 시간에 잠깐 얘기했던 거, 1차 함수는 그림이 총 몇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네 가지로 그려진다 그랬어요. 사분면을 지나는 게 저번 시간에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래서 여기는 A가 양수고 B도 양수고, 얘는 A가 양수고 B는 음수고, 얘는 A가 음수고 B가 양수고, 얘는 A가 음수고 B도 음수고, 이렇게 네 가지 경우가 나온다고 저번 시간에 종치면서 이 설명을 하고 끝났죠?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얘기하는 건 꼭 그러면 이런 대각선으로 돼 있는 직선만 그릴 수 있냐 함수가, 네, 요거를 얘기하는 게 지금 여기에서 하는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렇게만 그려지는 게 함수가 아니고 특수한 경우에 함수가 있다고요. 네. 특수한 경우에 함수는 이런 식으로 직선이 그려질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도 직선이 그려질 수 있다는 얘기죠. 네. 어차피 직선이니까 1차 함수 자체가. 자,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지는 거는 그러면 어떻게 표현을 할 거냐 라는 거를 얘기하는 거고, 얘도 식을 이제 생각하는 거죠. Y는 ax 플러스 b 이런 식으로 쓰는데, 이렇게 세로로 그려지는 방식은 어떤 걸 세로로 그려진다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x의 좌표가 똑같을 때 그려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쪽에다 그려놨으니까 비슷한 숫자로 대입을 한다면 2,1이나 그 다음에 또 확인하셔야 되는 게 2, 뭐 마이너스 1이나 자, 이런 거를 썼다면 그러면은 여기가 원점이라고 생각하고 2, 1이면 요 점이겠죠? 그리고 2, 마이너스 1이면 요 점이겠죠? 네. 그러면 생각을 했을 때 아, x의 값이 좌표에서 똑같으면 그러면은 요 선 모양이 나오게 된다 라는 거를 아시면 되고, 그래서 얘를 답을 쓸 때에는 x의 값이 항상 똑같은 직선이기 때문에 x는 2라고 이렇게 식을 쓰는 거야. 네. 그러면 이제 이쪽 옆으로 되어 있는 애도 생각을 해보시면 좌표를 바꿔서 생각하면 되죠. 1,2나 마이너스 1,2라고 생각하신다면 1,2는 여기였을 거고, 그 다음에 아, 부호를 바꿨어야 되네. 자, 마이너스 1,2는 여기였을 테니까 자, 제가 이렇게 그려준다면 그러면은 y값이 똑같을 때에는 가로로 직선이 만들어진다. 그래서 y가 같으니까 얘는 이 직선 자체의 y값은 전부 다 2가 될 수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얘가 x축이고 얘가 y축이라면 이렇게 읽어주는 거죠. x가 2인 거는 y축에 평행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x축이랑은 수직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지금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얘는 x축이랑 평행하고 y축이랑 수직이라고 얘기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문제에서 좌표를 하나 주어주고, 자, x축이랑 평행하다라고 얘기를 하면 식을 뭐라고 써야 되냐? x축이랑 평행하다 그러면 식을 뭐라고 써야 돼요? 점 하나 가르쳐주고 이 점이 지나는 선을 그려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x축이랑 평행하다 그래. 그러면은 y는 3이라고 식을 쓰셔야 되는 거야. 방금 얘기한 x축이랑 평행한 건 y가 같다는 얘기겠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고, 얘를 보고 x축이랑 수직이다 라고 얘기를 한다면 그러면 x는 2라고 답을 쓰셔야 됩니다. 한마디로 수직이라고 얘기하면 그 문자를 그대로 읽으시면 돼요. 평행이라고 하면 문제에서 물어보면 그 문자의 반대 문자를 생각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표현을 해준다는 게 지금 2번에서 설명을 하고 있는 얘기예요. 옆에 2-1번 잠깐 같이 볼까요? 그러면 점 3,1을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 그럼 뭐라고 써야 돼요?
3,1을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
Y는
Y는 1이라고 쓰시면 돼요. 가로 2번 밑에 거 볼게요. 마이너스 4,6을 지나고 y축에 평행한 직선?
X.
X는 마이너스 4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거 알아두시면 되고, 3번은 제가 방금 전에 설명했습니다. 연립방정식을 해서 나온 교점은 1차 함수에서 점이 만나는 교점 자리가 된다는 거. 자, 그거 얘기했기 때문에 그 얘기는 더 이상 할 필요가 없을 거예요. 그럼 옆에 3-1번 그냥 간단하게 보고 갈까요? 옆에 3-1번의 답은 뭐죠?
X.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래요. 계산하는 문제가 아니죠?
1,1, 1,1,
1,1이 그냥 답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무슨 얘기인지. 자, 그 다음에 이제 4번에 나와 있는 내용이 해가 특수한 경우죠. 자, 해가 특수한 경우는 저렇게 연립방정식에서도 배웠어요. 이렇게 식이 있고 두 개의 식이 이렇게 있다면, 자, A-분의 A 한 거와 B-분의 B를 했을 때 얘네 두 개의 값이 다르다. 이렇게 되면은 얘는 한 점에서 만난다. 다르게 얘기하면 뭐예요? 방금 얘기했던 그냥 교점이 있다는 얘기야. 네. 자, 이런 식으로 된다면. 근데 A분의 A- B분의 B- 요거분의 요거, C분의 C-를 했을 때 값이 다 같으면은 이거는 해가 무수히 많다요. 예를 들어 식을 내가 x 플러스 y는 2라고 쓰고 내가 2x 플러스 2y는 4라고 썼다면 얘가 2분의 1, 2분의 1, 4분의 2니까 다 같죠? 네. 한마디로 요선과 요선은 두 개의 선이 같은 일치하는 선이다 라는 의미인 거죠. 자, 요거 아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얘가 A-분의 A, B-분의 B 요거는 같은데 상수항이 다르다 라고 얘기를 한다면 그때는 해가 없답니다. 함수에서는 해가 없으려면 두 직선이 평행할 때예요.
네. 그래서 방정식에서 해가 없다는 함수에서는 평행할 때고, 방정식에서 해가 무수히 많다는 함수에서는 식이 똑같은 일치할 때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방정식에서 그냥 xy 값을 구할 수 있다는 거는 함수에서는 두 직선의 교점을 나타낸 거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문제를 풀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설명은 뭐 그 정도 하면은 뭐 이제 함수 설명이 다 끝났습니다.